여러분을 축복하고 또 환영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과 저에게 계속해서 은혜를 풀어주셔서 우리의 삶 가운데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가 계속해서 우리의 삶을 채우시기를 먼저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은 말라기서 마지막 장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말라기서 통해서 배웠던 내용들을 한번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시고 이제 마지막 장 삼 장 후반절과 사 장의 내용을 통해서 아, 우리 시대에 또한 말라기 시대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전달하시는 메시지가 무엇인지를 잘 우리가 분별하여서 우리의 신앙생활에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좌우옆에 계신 분들과 인사하겠습니다. 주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혼자 하시는 분들은 네, 여러분 스스로에게 위로의 말과 또 격려의 말을 전하시길 바랍니다. 잠시 기도합니다. 하나님, 주의 말씀을 이제 받습니다. 이 말씀이 살아 움직이는 귀한 말씀이 되게 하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 주님의 말씀이 항상 등불이 되어서 우리 가는 길을 비춰 주옵소서. 오늘도 주의 말씀을 부족한 종이 들고 섰습니다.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셔서 부족한 종이 전하는 말이 아, 인간의 말이 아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귀한 말씀으로 받게 하시고 우리 모두가 아멘으로 화답하며 주의 말씀에 우리가 때론 새로운 힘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은 여러분은 결정을 어떻게 하시는지에 대해서, 즉 여러분은 어떠한 결정을 내리실 것인지에 대해서 오늘 도전하면서 말씀을 전하기 원합니다. 은퇴를 앞둔 회사 간부에게 그 간부가 하는 일을 맡게 된 젊은 회사원이 조언을 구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먼저 은퇴하는 간부에게 가서 물어봅니다. 어떠한 것이 가장 성공적인 삶을 살 수 있는 걸까요? 다시 얘기하면 내가 사회에 어떠한, 또한 내가 속해 있는 이 회사에 어떠한 유익을 끼치고 또한 올바른 삶을 살게 될까요? 라고 물어봤습니다. 그러면서 그 은퇴하는 사람이 얼마나 위대한 일을 했는지를 또한 언급을 하였습니다. 그때 은퇴를 앞둔 간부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 이 세 가지 말을 잘 기억하면 좋겠다. 아, 그 세 가지 말이 뭐였냐면 항상 바른 결정을 내려라. 그에게 항상 바른 결정을 내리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또, 아, 의문이 생기는 거죠. 그러면 이런 바른 결정을 내리기 위해선 어떠한 것을 해야 됩니까? 그랬더니 그 간부가 하는 얘기가 뭐냐면 많은 경험을 쌓으라고 얘기합니다.
자, 바른 결정을 내리고 그 다음에 많은 경험을 쌓는 것 다 좋은 것 같습니다. 또 물어봅니다. 그러면 많은 경험을 쌓기 위해서는 무엇을 해야 됩니까? 그랬더니 그 간부 얘기로는 많은 경험들 가운데 네가 잘못 선택한 경험을 통해서 모든 것을 제대로 배워야 한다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과 저는 하루에도 수백 번씩 많은 결정을 내려야 되는 순간을 맞이하게 됩니다. 가장 흔한 예로는 우리가 무엇을 먹을지, 뭐 점심 메뉴든 저녁 메뉴든 우리는 우리가 골라야 되는 식사의 종류를 결정하는 그러한 순간이 오기도 합니다. 또 우리는 선과 악 아니면 양심에 관련된 어떠한 도덕적인 결정을 내려야 할 때도 있습니다. 우리가 그런 것을 많이 경험하게 하기도 하지요. 물론 사소한 것도 있고 매우 큰 것도 있습니다. 또한 우리는 우선순위에 관련된 결정을 내려야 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먼저 할 것인지 아니면 무엇을 가장 중요하게 여길 것인지에 대한 우리 스스로의 판단과 결정이 필요할 때가 있다는 겁니다. 우리는 좋은 선택을 해야 됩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우리가 지금까지 했던 많은 수많은 선택들이 모여서 수많은 선택들의 결과가 바로 지금 여러분과 저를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흔히 라떼라고 얘기하는 라떼는 말이야 하는 얘기도 많이 들었겠지만 또 우리는 그런 라떼를 이야기하면서 우리의 잘못됐던, 우리가 실수했던, 또는 우리가 후회하는 내용들을 또한 나누기도 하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선택한 어떠한 것이 내일의 우리의 삶을 만든다는 것은 매우 자명한 말이 될 수 있겠습니다. 매일 우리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이루는 선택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말라기 마지막 장을 통해서 우리가 반드시 결정해야 하는 인생의 다섯 가지 영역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나누고 지혜를 얻고자 합니다. 첫 번째 우리가 질문할 것은 뭐냐면 우리는, 좀 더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여러분은 아니면 당신은 남을 돕기 위해 어떠한 선택을 하겠습니까? 라는 겁니다. 교회는 크게 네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봉사 공동체, 사랑 공동체, 진리 공동체, 성장 공동체. 그런 귀한 공동체 일원인 여러분들은 과연 여러분의 삶에서 나는 매일매일 누군가를 돕는 마음으로 아니면 누군가를 돕기 위한 선택을 할 것이냐는 겁니다. 말라기 선지자는 말씀 보니까 삼 장 후반절입니다. 많은 그 당시 사람들이 불만과 불평을 털어놓았습니다. 그들의 불만과 불평은 뭐였냐면 바로 하나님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그러한 것에 대해서 질, 잘못된 것을 지적하자 그들은 잘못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말라기서 전체를 보게 되면 일곱 번에 걸쳐서 그들은 그들의 잘못을 지적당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그것을 인정하지 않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들은 무엇에 관해서 지금 말하고 있는 걸까요? 그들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너무나도 헛되다라고 얘기합니다. 마치 밑에 우리의 삶이 온전히 이루어지는 그 과정 가운데서, 그 기초를 쌓아가는 가운데서 하나님의 것이 매우 중요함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우리에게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하여서 우리 스스로는 그것에 대해서 잘못된 판단을 하고 있을 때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헛되다고 얘기합니다. 다시 말해 아무짝에도 필요 없는 것이고 헛된 것이라고 얘기하고 마치 밑빠진 독에 물을 붓는 것과 똑같은 심정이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들이 드리는 예배, 그들이 하나님께 정성껏 올려드려야 마땅한 십일조, 또한 그들의 열심과 그들의 섬김 모든 것들이 아무런 목적과 목표도 없는 것처럼 보여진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다 쓸모없고 부질없고 또한 의미 없다라고 불평을 합니다. 이런 불평은 우리 마음에 잘못된 생각을 심어줄 수가 있습니다. 어떤 이들은 섬김을 멈추면서 하는 얘기가, 내가 이 교회를 위해서 정말 이 수십 년 동안 이렇게 했지만 이 교회는 하나도 변한 게 없어. 아니면 어느 누구도 나의 이런 희생과 노력과 아니면 나의 이러한 섬김을 알아주는 것 같지 않아. 또 하나님조차도 나에게 이러한 것에 대한 아무런 보상도 안 하시고 또한 나를 축복하시는 것 같지 않다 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을 종종 만나게 됩니다. 말라기 선지자는 이런 자들에게 경고의 메시지를 던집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십팔 절 말씀 보니까 그때 너희가 돌아와서 의인과 악인을 분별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자와 섬기지 아니한 자를 분별하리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즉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진정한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는 예배자와 그렇지 않은 자들을 분별하시겠다고 얘기하는 겁니다. 내가 마치 하나님께 무엇인가 얻기 위해서, 마치 내가 당연한 것인데 이것을 받았기 때문에 내가 이것이 내 것임에도 불구하고 그냥 하나님께 내가 선심 쓰지 않은 모든 우리의 잘못된 섬김이 결국은 우리를 신자가 아닌 그 반대편에 세우게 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섬긴다는 것은 매우 엄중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하나님의 명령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주님의 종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느 누구도 가끔 보게 되면 저를 포함해서 종처럼 자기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지 않습니다.
마치 내가 주인인 것처럼 행사하는 경우가 많이 있고요. 종의 모습으로 당연히 행동에도 불구하고 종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을 매우 불편하게 여기고 또한 즐거워하지 않는 것을 보게 됩니다. 종은 어떤 의미일까요? 뭐 다르게 표현하면 노예와 마찬가지입니다. 그렇죠? 노예에게는 무엇이 있고 무엇이 없을까요? 노예에게는 절대 권리라는 것이 없습니다. 오직 노예는 그 노예를 거둔, 아니면 노예가 소유된 바 된, 즉 소유한 소유자에게 모든 것이 다 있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종으로 부르셨지만 여기서의 종이라는 의미는 동역자를 의미하는 것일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먼저 종이 돼야지만이 동역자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 보시면 그 내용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모세를 말라기 사 장 사 절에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나의 종 모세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가장 위대한 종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되시는 겁니다. 종에겐 공평이란 말이 없습니다. 오직 순종이란 말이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매일 선택을 해야 됩니다. 내가 주님의 종으로 살아갈 것인가? 아니면 내가 내 스스로 주인이 되어서 나만 높이며 살 것인가? 즉 내가 하나님을 섬기며 살아갈 것인가? 아니면 내가 내 스스로를 항상 주인으로 여기고 그 잘못된 생각 가운데 나의 삶을 세워나갈 것인가? 여러분이 그 판단을 지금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우리는 삼 장 십 절 말씀 보니까 이런 내용이 나와 있죠. 우리는 과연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아갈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을 무시하며 살아갈 것인가? 말라기 선지자는 하나님을 온전히 경외하는 자는 그분의 이름을 존귀하게 여긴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영광의 임재를 내가 느낀다는 것이고, 내가 그 영광의 임재에 들어갔기 때문에 나의 모든 것 가운데 하나님이 나의 모든 것 되시는 것을 내가 인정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런 하나님의 사랑이 너무나도 깊고 넓고 나에게 정말 은혜가 흘러 넘쳐왔기 때문에 하나님께 죄스러운 것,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것들을 하지 않으려고 부단히 노력하는 모습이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겁니다. 즉 나의 삶에서 하나님을 가장 맨 위에 두고 그분의 모든 것을 맞추며 그분의 뜻이 나의 뜻이 될 수 있도록 항상 내 자신을 하나님께 내어드리는 것을 의미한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그러기 위해서 하나님을 우리의 창조주, 또한 구원자, 우리의 삶을 유지하시는 우리의 치유자, 또한 다시 오실 왕으로 섬겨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 우리는 매일 선택해야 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을 무시하며 내 스스로가 왕노릇하며 살 것인가. 여러분의 선택은 무엇입니까? 세 번째, 하나님이 주시는 유익을 경험할 것인가? 삼 장 십 절 말씀 보면 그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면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이 있다라고 말라기 선지자는 우리에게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러한 하나님이 선택한 자, 하나님이 그의 은총을 베푸는 자를 위해서 하나님은 이러이러한 모습으로 그들을 대하신다라고 하나님의 성품에 대해서 네 가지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보겠습니다. 십 절 말씀입니다. 먼저 하나님은 우리의 말을 경청하신 하나님이라고 말라기 선지자는 우리에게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즉 우리에게 눈높이를 맞추시고 우리의 이야기를 귀담아 들으신 하나님을 우리는 만나게 됩니다. 우리의 외침, 우리의 울음, 우리의 한숨, 탄식을 다 들으시는 하나님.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은 우리의 이야기를 들으시는 분이라는 겁니다. 두 번째, 우리를 기억하신 하나님이라고 십 절 말씀에 되어 있습니다. 이사야서 사십구 장 십 절 말씀 보니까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이름을, 여러분의 것을, 여러분의 모든 것을 그분의 손바닥에 새겼다라고 성경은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 하나님은 우리를 기억하신 하나님. 우리를 귀담아 들어주시고 우리를 기억하신 하나님. 세 번째, 십 절 말씀 보니까 그들을 나의 특별한 소유로 삼을 것이라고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은 우리를 그분의 자녀로 선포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은총을 받는 자, 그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특권은 그들의 이야기를 경청하시고 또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기억한다라고 말씀하시고 또한 세 번째, 우리에게 너는 나의 아들이다 딸이다라고 선포하셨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우리를 아끼는 하나님이 나옵니다. 사탄과 악한 세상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하시는 하나님이 있다라는 겁니다. 이게 얼마나 놀랍고 위대한 하나님의 은총이고 축복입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의 그 많은 재물들, 우리가 누리고자 하는 많은 것들은 어차피 사라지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의 말을 들으시는 하나님, 우리를 기억하시는 하나님, 또한 우리를 자녀 삼으신 하나님, 또한 우리를 특별히 모든 것 가운데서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그 은총을 우리가 얻는다면 우리 이 세상이 아무것도 두렵지 않을 것입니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대신 선택하십시오. 나는 하나님이 주는 유익으로 살아갈 것인가? 아니면 세상이 주는 안락함으로 살아갈 것인가? 네 번째, 하나님의 심판을 준비하고 있는가가 네 번째 질문입니다. 우리는 반드시 기억할 것이 하나 있는데 그것은 심판의 날은 반드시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람이든 또한 죄인이든 누구나 하나님 앞에 서게 됩니다. 예수께서 재림하신 후에 우리 모두는 그분의 법정에 서게 될 것이고, 우리 모두는 각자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과 또는 우리에게 허락하지 않으신 것들 가운데 우리는 무엇을 하였는지 예수께서 우리를 심판하실 것입니다. 사 장 일 절 말씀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보라, 용광로 불같은 날이 이르리니 교만한 자와 악을 행한 자는 다 지푸라기 같을 것이라. 그 이르는 날에 그들을 살라 그 뿌리와 가지를 남기지 아니할 것이로되. 매우 섬뜩한 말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죠? 분명히 뿌리와 가지도 남기지 않을 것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또한 삼 절 말씀 보니까 하나님의 사람들 발 아래에 죄인들은 재처럼, 애쉬죠, 재, 재처럼 밟힐 것이라 얘기하고 있고, 반대로 신자들은 기쁨과 행복의 날을 보게 될 것이며 선포하게 될 것이며 즐거워할 것이다라고 우리에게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또한 이것은 마치 치료하는 광선과도 같아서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을 회복하시는 하나님을 만난다라고 말라기 선지자는 우리에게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분명히 그날은 올 것입니다. 그날에 여러분들은 신자의 자리에 설 것인지 아니면 울며 슬퍼하는 죄인의 자리에 설 것인지, 여러분은 과연 매일매일 그것을 기억하면서 올바른 길을 택하고 계십니까? 여러분은 최후의 심판을 어떻게 준비하고 계십니까? 또 여러분의 사랑하는 이들을 위해서 여러분들은 어떤 것을 지금 하고 계십니까? 그분의 소유된 자로, 그분의 자녀로, 그분의 사랑하는 이로 하나님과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법을 기억할 것인가? 이것은 순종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의 뜻의 순종은 우리에게 커다란 성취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우리가 순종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의 복을 못 받는다라고 성경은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율법은 하나님의 품성에 축소판 것 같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율법을 주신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치시는 많은 것들은 그분의 성품을 우리에게 나누고 싶어하는 마음인 것입니다.
그 율법을 지키면, 하나님의 말씀의 도를 지키면 우리는 참된 길로 가게 되고 참된 삶을 얻게 되고 참된 축복을 경험한다라고 성경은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 많은 어려움과 고통과 시험이 있겠지만 마치 마태복음 칠 장에 나와 있는 말씀처럼 반석에 세운 집처럼 우리는 그런 어려움과 고통 가운데 잠시 힘들 수도 있고 잠시 흔들릴 수도 있지만 그 기초가 하나님 말씀 또한 예수 그리스도가 반석에 세워졌다 한다면 우린 결코 흔들리거나 쓰러지지 않게 된다는 겁니다. 순종은 여러분의 욕심, 여러분의 아집을 누르고 그것을 부단히 누리고 누르고 누르고 일어서야만이 얻을 수 있는 참된 용기이고 승리인 것입니다. 이 순종은 우리의 구세주인 그리스도께서 걸어가신 길과 같습니다. 여러분 마음속에 주님을 모신다 한다면 오늘 순종하십시오. 부딪혀오는 그 말씀에 여러분의 모든 것을 드리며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십시오. 매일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것인가 아니면 내 생각으로 살아갈 것인가 결정해야 됩니다. 여러분의 결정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발을 담그면요, 물들기가 매우 쉽습니다. 내가 발을 담궜는데 물들지 않기는 매우 어렵다는 거죠. 내가 예수의 발을 담궜으면 예수와 같이 물들어 가야 됩니다. 내가 세상에 발을 담궜으면 세상과 똑같이 가게 되는 거죠. 여러분 지금 예수에 물들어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세상에 물들어가고 있습니까? 결론을 말씀드리면 우리는 적어도 많은 결정하지만 그 많은 결정들을 다섯으로 나누면 이렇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섬기며 살 것인가? 아니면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 주신 유익으로 내가 살아갈 것인가? 아니면 최후의 심판을 나는 준비하며 살아갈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의 법에 순종하며 살아갈 것인가? 그것에 반대되는 모든 것들은 여러분 지금 여러 삶 가운데 때로는 발견할 수도 있고 어쩌면 여러분은 지금 그 길에서 벗어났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다니엘서 보게 되면 바빌론의 포로 잡혀간 왕족인 다니엘이 있습니다. 또 다니엘에겐 매우 신실한 세 친구가 있었습니다. 그들은 극한 상황에서도 그들의 믿음을 지켰습니다. 그 당시 어려운 상황이었고 아마 그들의 나이는 열네 살에서 열여섯 살 정도 매우 청소년이기 때문에 어린 나이였죠. 하지만 다니엘서 일 장 팔 절 말씀 보게 되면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구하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한 모든 일련의 어려운 또 많은 힘든 일 가운데 그들은 여전히 하나님을 섬겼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그들은 몸도 마음도 신앙도 더럽히지 않도록 매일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고 또한 그들의 기도 생활뿐만 아니라 또한 흠이 없는 도덕적인 생활을 통해서 그들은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사자 굴에서도 승리했고요. 정말 열기가 너무나도 뜨거운 풀무 불에서도 그들은 하나님을 순종함으로, 하나님께 순종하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김으로 그들의 목숨을 당연히 하나님께서 보존하셨을 뿐만 아니라 그들을 모든 것 가운데서 그들의 신앙과 또한 그들의 신체와 그들의 지혜와 그들의 모든 영광과 세상의 복 가운데서도 그들을 더욱 높이 들어 사용하신 것을 보게 됩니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 지키는 것이 허무하고 아무런 가치가 없는 것이라고요. 여러분, 이 교회를 위해서 애쓰고 수고한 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아무런 가치가 없는 것이라고요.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모든 것을 보시고 여러분들 지키시고 인도하십니다. 다니엘은 어떠한 경우에도 오직 하나님만을 드러낸 영광을 돌리는 자로 살았습니다. 그의 귀한 믿음과 그의 놀라운 신앙은 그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을 가능케 하였습니다. 이러한 다니엘의 축복이 여러분과 특히 사랑하는 여러분 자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여러분, 어떠한 결정을 하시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어떻게 사랑하시는지 아십니까? 독생 성자를 이 땅에 보내시며 물과 피를 다 쏟아가면서까지 여러분들을 사랑하셨습니다. 수많은 선택 가운데 항상 하나님을 택하십시오. 지금 길이 보이지 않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택하십시오. 지금 내가 앞에 있는 유익을 쫓는 것이 더 나에게 옳은 것이라 할지라도 그것을 과감히 포기하십시오. 하나님이 여러분의 가장 강력한 그늘이 되시고 보호막이 되시고 산성이 되실 것입니다. 그러한 축복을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참으로 어리석은 선택을 많이 한 적이 있습니다. 후회하면서도 또 같은 실수를 반복한 적도 있습니다. 주님, 이 시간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옵시고 앞으로 걸어가는 길마다 성령 하나님 동행하시고 인도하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발자취를 우리가 묵묵히 따라가게 하시며 힘들고 어렵고 지칠 때에 눈물 나는 날에 하나님 위로하여 주시고 인도하시고 손을 붙잡아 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계속적으로 이 귀한 나그네의 길을 걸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을 섬기기 원합니다. 주님을 따르기 원합니다. 주님이 주시는 유익을 통해 살아가길 원합니다. 주님의 법과 말씀을 즐거워하며 그 말씀 안에 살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불평과 불만의 모든 것을 다 없애주시고 우리 입술에 파수꾼을 세우심을 통하여 우리 입술로 하나님을 범죄하지 않게 하여 주옵시며 항상 주의 뜻이 나의 뜻이 될 수 있도록, 우리의 뜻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자신을 죽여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은혜와 축복이 우리 모두 사랑하는 우리 횃불 공동체의 모든 지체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주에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귀한 물질을 드리며 또한 시간을 드리며 하나님께 정성을 드렸습니다. 모든 걸 주님 축복하시고 그들에게 만배로 갚아주시고 더욱더 놀라운 은혜로 그의 가정과 그들의 직장과 일터를 주님께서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그들의 기도 제목 가운데 하나님, 하나님 선한 것이 분별되어지며 하나님의 놀라운 것들이 계속해서 아름답게 이루어지는 그런 귀한 삶, 하나님의 은총을 받는 삶이 우리 모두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망극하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감화감동 충만 역사 교통 회복하신 은총이 오늘 주의 말씀 붙잡고 주의 뜻대로 살아가길 소원하며 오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기를 진정으로 바라는 하나님의 믿음의 권속들 머리머리 위에, 그들의 생업과 그들의 가정과 그들의 자녀들과 그들의 여러 기도 제목들과 섬기는 이 교회, 이 나라, 이 민족, 우리 교단 위에, 멀리 인도 땅과 또한 미국 땅 위에 모든 하나님의 귀한 종들 위에, 우리의 환우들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음 주는 우리가 맥추 감사주일입니다. 이천이십 년도 많은 어려움 가운데 어, 절반을 이제 마쳤고 이제 나머지 절반이 남았는데요. 다음 주에는 우리가 함께 모여서 예배드리는 어, 예배를 준비하려고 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제가 어, 공지로 올려드리고요. 또 여러분들과 의견을 나누겠습니다만은 지금 드는 생각은 어, 예배를 둘로 나눠서 아침 일찍 예배를 드리고 또 어, 우리 열한 시나 열한 시 반쯤에 또 다른 예배를 준비해서 어, 이왕이면 우리가 예배를 드리긴 하지만 같이 드리면 좋겠지만 그런 환경이 안 된다고 한다면 우리가 좀 인원을 분산해서 드리는 그런 예배를 준비하고자 합니다. 여러분에게 아, 또 자세한 내용은 안내해 드릴 거고요. 여러분 계속해서 안전하고 또한 건강을 유의하면서 하나님의 은총 가운데 아, 기쁜 마음으로 뵙기를 소원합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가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